제주 벤처마루에서 올해 처음 열린 이번 포럼은 청년들이 직접 준비한 여섯 개의 세션과 두 개의 토크 콘서트로 진행됐습니다.
오늘 이심전심 토크라고 해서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이번 행사는 청년이 겪고 있는 다양한 문제에 대해 도내외 청년들과 전문가들이 함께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요. 제주형 청년 정책의 추진 방향을 공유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전국에는 여러 청년들과 각 시도별로는 어떻게 청년 활동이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청년 활동들이 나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서로 의논하고 공유하고 공감하는 그런 청년 포럼이 이렇게 만들어졌는데요.
나는 청년 혹은 행정과 말이 잘 안 통한다고 생각해 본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네 개의 지방자치단체 공무원과 청년들이 참가해 청년과 행정이 소통하는 방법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저희에게 말씀해 주셨으면 저희가 그거를 조금 실현은 해내는데, 현실적으로 실현해내는데 조금 더 쉽지 않을까.
행정의 절차나 이런 부분도 분명히 있겠지만 그 행정을 움직이는 기성세대들의 어떤 그런 인식이 바뀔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바쁘다라는 핑계 말고 진짜 이제 정책을 청년을 위한 거기 때문에 정책을 만들려면 청년하고 계속 끊임없이 얘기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많이 만나야겠구나. 그걸 알게 되었습니다.
성과만 바라고 내는 것보다는 그 뒷받침될 만한 그물망도 같이 생각을 해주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게, 청년들이 제일 힘든 건 그물망이 없다는 거, 그게 제일 힘들다고 저는 생각해요.
제주에서 음악을 꿈꾸는 청년들의 열정 어린 무대도 펼쳐졌는데요. 이외에도 제주에서 사는 청년들의 어려움과 고민, 그리고 정책에 바라는 점 등 제주도 청년들의 진솔하면서도 톡톡 튀는 생각들을 카메라에 담는 작업도 진행됐습니다.
어떤 계층에 따라서 생각이 다를 수가 있잖아요. 그런 내용들을 솔직하게 모아보고 그런 것도 아카이빙을 통해서 그런 것들이 정리가 되면 도의 정책 제안도 하고 그 내용들을 실제로 어떤 문제를 해결해 볼 수 있는지 학생들이 진짜 그 문제를 직접 해결해 보기도 하는 어떤 그런 공공 캠페인의 목적으로 저희가 이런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주의 청년으로 산다는 것, 제주에서 청년들은 무엇을 하고 노는가, 근로조건이 열악한 제주에서 청년들이 하고 싶은 말 등 생활과 밀접한 주제에 대해 청년들의 다양한 의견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가슴에 와닿는 문구가 참 많죠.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에 살고 있는 스물넷 교대생입니다. 곧 대학 졸업을 앞두고 다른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진로에 대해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안정되지만 적성에 맞지 않은 선생님과 미래가 불안하지만 정말 하고 싶은 밴드 음악가 사이에서 고민하는 사연인데요.
꿈을 쫓고 싶지만 미래에 대한 걱정 때문에 현실적 안정도 무시하지 못하는 나, 비정상인가요?
하나, 둘, 셋.
다양한 세대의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때문에 저는 지금은 조금 보수적인 선택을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한 가지 더 말하고 싶은 거는 청년들한테 도전하라, 실패하라고 하잖아요. 저는 실패를 최소화하라고 하고 싶어요. 사람이 반복적으로 실패를 하다 보면은 나중에 새로운 도전을 하는데 되게 무력감을 느끼거든요.
저는 아쉬움 있는 삶은 별로 나중에 잘 살았다라고 생각이 잘 안 들 것 같아요. 그래서 아쉬움 없게 해보고 싶은 거 해보는 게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부모 입장이기도 합니다. 우리 아들한테도 그렇게 말을 할 거예요. <laughs> 네.
이번 토크 콘서트에는 앞으로 청년을 겪을 청소년, 청년 자녀를 둔 사오, 오십 대 등 다양한 세대들이 참가했는데요. 청년들의 고민에 대해 함께 의논하면서 자신들의 경험과 의견을 함께 나눌 수 있었던 특별한 자리였습니다.
나 혼자만의 생각이 아닌 이제 경험의 바탕으로 조금 더 자세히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얼굴 모르는 친구들이지만 되게 공감할 수 있었던 이야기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많은 멘토님들께서 이제 잘 말씀을 해주셔서 저 스스로도 그런 고민에 대한 답변을 얻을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포럼은 제주에 사는 청년들이 제대로 가는 청년 정책을 위해 행정을 이해하고 자신의 목소리를 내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앞으로 이런 장벽을 허문 뜻깊은 대화의 장이 더욱 많이 마련되길 기대해봅니다.